허리나 동시에 돌리면서 걷다가
스포츠 quotient라고 스포츠 지수를 재는 건데요. 그래서 다섯 가지 영역을 나눠서 아이들의 신체 능력을 측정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의 건강은 신체적, 사회적, 정서적 건강 상태, 안녕한 상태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건강한 생활을 할 수 있는 삶의 질을 목표, 높이는 것에 목표를 두고 있고요.
학교 울타리 안에서 이런 좋은 교육 기부를 통해서요, 어, 좋은 체험 기회를 갖게 돼서 참 좋았고요. 학생들의 인성 발달에도 큰 역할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좋은 기부가 앞으로도 계속 활성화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뭐 전부 다 즐거웠고 전부 다 좋았어요. 칠 때 그 쾌감과 애들이 못 잡을 때 그 우월감이 좋아요, 느낌이.
재밌었고 다음에도 이런 기회 있으면 하고 싶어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주 선생님 감사합니다.